노형 쪽에서 주차 편하고 깔끔하게 샤브샤브 먹을 수 있는 곳 찾다가 오늘은 채선당한가득 신제주점에 다녀왔어요. 단체 방문도 가능하고 주차장이 넓어서 접근성은 확실히 좋은 편이었어요. 들어오자마자 느껴졌던 건 매장이 생각보다 넓다는 점이었고요. 전체적으로 호텔식 인테리어 느낌이 강했어요. 테이블 간격도 여유 있어서 가족 외식이나 모임으로도 괜찮아 보였어요. 주문은 키오스크로 진행되고 주문하고 나면 기본 세팅이 바로 준비돼요. 테이블도 깔끔하게 정리돼 있고 앞치마나 아기 의자 같은 기본 서비스도 잘 갖춰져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제 샤브샤브 먹을 걸 가져와야 하는데 소고기랑 돼지고기 모두 무한 리필이라 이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청경채를 정말 좋아해서 눈치 안 보고 듬뿍 가져다 먹을 수 있어서 저한테는 진짜 최고였어요. 야채 상태도 전체적으로 신선했고 종류도 다양해서 취향대로 골라 먹기 좋았어요. 고기 맛을 조금 설명해보면 돼지고기는 잡내 없이 고소하고 쫄깃한 편이었고 오래 익혀도 질겨지지 않아서 계속 먹기 좋았어요. 소고기는 담백한 스타일이라 소스에 따라 맛이 확 달라지는 느낌이었고 개인적으로는 소스 조합에서 먹기엔 소고기가 더 잘 어울렸어요. 국물도 자극적이지 않아서 야채랑 고기 맛이 잘 살아나는 느낌이었고 먹다 보니까 속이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아서 많이 먹어도 부담 없는 샤브샤브였어요. 여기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포인트는 찍먹 소스를 취향껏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소스 종류가 워낙 많아서 다 먹어보긴 힘들고 저는 베스트 조합 두 가지만 골라봤어요. 고기랑 잘 어울리는 조합 하나, 그리고 누구나 무난하게 먹기 좋은 조합 하나. 소스 조합만 잘 골라도 같은 고기인데 맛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저는 매콤달콤한 걸 좋아해서 칠리 베이스 조합이 개인적으로 괜찮았고요. 담백한 걸 좋아하는 남편은 주로 간장 소스 위주로 먹더라고요. 이렇게 취향 차이 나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샤브 말고도 사이드 메뉴가 있는데 저는 깐풍기랑 마라샹궈도 같이 먹어봤어요. 깐풍기는 튀김이 과하지 않고 겉바속촉의 느낌이라 샤브 중간중간 곁들여 먹기 너무 좋았어요. 마라샹궈는 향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마라 처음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샤브만 먹으면 조금 단조로울 수 있는데 이렇게 사이드 메뉴도 너무 맛있게 되어 있어서 조합이 정말 좋더라고요. 샤브 마무리는 역시 죽이죠. 앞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 칼국수 같은 탄수화물은 먹고 싶었는데 먹을 수가 없었고요. 죽으로 바로 갔는데 이 선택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죽은 항상 고소하고 계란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리고 죽으로 마무리하는 코스를 저는 정말 좋아해요. 식사 후에는 디저트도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에스프레소에 아이스크림 넣어서 만든 아포카토는 꼭 먹고 오시길 추천드리고요. 와플팬도 준비돼 있어서 크로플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취향에 따라 직접 만들어 드시면 돼요. 저는 배가 남아있질 않아서 다 먹어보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웠어요. 대식가인 편인데도 먹을 게 정말 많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식은 음식 없이 계속 따뜻한 상태로 최적의 타이밍에 먹을 수 있었던 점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건 직원분들이 계속 테이블을 살펴봐 주시면서 접시도 바로바로 정리해 주셨던 점이에요. 매장 전체가 정말 깔끔했고 청결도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가본 샤브집 중에서도 상위권이라고 느꼈어요. 노형 맛집 신제주 샤브샤브 찾으신다면 채선당한가득 신제주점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신선한 야채와 고기 좋아하시는 분, 소스 다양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 주차 편한 곳 찾는 분, 가족 외식이나 단체 모임 장소 찾으시는 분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음식 상태나 서비스까지 만족스러웠던 곳이라 조만간 가족 모임으로 재방문할 예정이에요.